친구들의 정원. 친구들의 정원. 아름다운 아침입니다. 창문으로 햇살이 쏟아져 들어왔습니다. 잠옷을 입은 푸우가 기지개를 펴면서 하품을 했어요. 날씨가 참 좋구나. 아침밥으로 꿀 한 입을 먹어야지. 푸우는 깜짝 놀라서 내 꿀단지가 텅 비었잖아. 푸우는 잠옷에 꿀이 묻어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래, 푸우는 한밤중에 배가 꾸르륵 거려서 일어났던 생각이 났어요. 그때 갑자기 붕 하는 소리가 들렸어요. 부웅 부웅 부웅. 조그만 벌 한 마리가 머리 위에서 날고 있었어요. 벌이 있는 곳에는 꿀이 있는 법이지. 저 벌을 따라가면 틀림없이 꿀이 있을 거야. 푸는 벌을 보면서 생각했어요. 그런데 벌이 엥 하고 날아가 버렸어요. 잠깐 기다려. 푸는 소리를 지르면서 쫓아가서 아직 잠옷 차림이라는 것도 잊고 말이에요. 푸는 열심히 달려갔어요. 푸는 토끼네 정원으로 날아가더니 아주 키가 큰 해바라기 속으로 숨어버렸어요. 푸는 벌이 들어간 곳을 보려고 고개를 잔뜩 치켜들고 뒤로 물러섰어요. 아, 그러다가 그냥만 토끼의 양배추 위로 넘어지고 말았죠. 거기 누구니? 토끼가 깜짝 놀라 물었어요. 나야, 푸. 푸는 잠옷에 묻은 흙을 털면서 대답했어요. 꿀을 구하려고 벌을 따라왔어. 그런데 벌이 저 이상한 노란 나무 속으로 숨어버렸어. 푸, 저건 나무가 아니라 해바라기란다. 토끼가 말했어요. 해바라기? 푸가 되물었어요. 정말 멋지다. 해바라기가 있어서 내 정원이 이렇게 환하고 따뜻하구나. 꽃이 늘 해만 보고 있어서 해바라기라고 한단다. 모두 해 쪽으로 얼굴을 돌리고 있는 게 보이지? 토끼가 설명해 주었어요. 푸는 고개를 끄덕이며 정말 그랬어요. 참 영리한 꽃이구나. 토끼는 자기 정원의 해바라기가 아주 자랑스러웠어요. 푸야, 내가 해바라기 씨를 조금 줄까? 너도 해바라기를 키울 수 있을 거야. 그래, 푸는 해바라기 씨 한 봉지를 받고 아주 기뻐했어요. 고마워, 토끼야. 그리고 내 양배추 위에 넘어져서 미안. 푸가 말했어요.
꽃이 피는 정원을 갖게 된다는 생각을 하자 푸는 가슴이 두근거렸어요. 피클리는 가서 자랑해야지. 푸는 해바라기 씨 봉지를 꼭 쥐고 피클리네 집으로 가서 문을 두드렸어요. 피클리 문을 열어주며 말했어요. 안녕, 아침밥 먹으려던 참이야. 너도 같이 먹을래? 푸는 어느 식탁에 앉아서 그리고 맛있게 꿀을 먹으면서 해바라기 씨를 심을 거라고 생각해 이야기를 했지요. 이 꽃은 아주 영리해. 푸가 말했어요. 정원을 가꾸려면 해야 할 일이 많아. 피클리는 푸에게 말했어. 나도 삽을 가지고 가서 널 도와줄게. 씨는 꿀단지 속에 넣어둬야지. 푸는 피클리 준 꿀단지에 해바라기 씨를 넣었어요. 그러면 잃어버리지 않을 거야. 피클리는 푸에게 꽃 가꾸는 법을 이야기해 주려고 했어요. 자, 푸, 중요한 게 뭐냐면 피클리는 푸를 돌아다 보았어요. 근데 푸는 코를 들렁들렁 골면서 자고 있는 거예요. 난 땅을 파야겠다. 씨 심는 일은 푸가 혼자서 할 수 있을 거야. 피클리는 땅을 파기 시작했죠. 영차영차 피클리는 삽으로 땅을 파고 돌멩이를 골라냈어요. 뜨거운 햇볕 때문에 땀도 뻘뻘 흘렸지요. 이제 씨를 심을 시간인데 푸 피클리를 깨웠어요. 하지만 푸는 웃음이 튀면서 돌아눕기만 했어요. 그리고 눈도 안 뜨고 말했죠. 고마워 피클리. 내가 일어나는 대로 씨를 심을게. 피클리는 한숨을 쉬었어요. 그래, 알았어. 내가 내일 다시 와서 도와줄게. 다음날 피클리 푸의 정원에 와 보니 푸는 벌써 나와서 꿀을 먹고 있었어요. 씨 심을 준비는 다 됐니 푸? 피클리를 물었어요. 푸는 계속 꿀을 먹으면서 피클리를 쳐다보았어요. 도와줘서 정말 고마워요 피클리. 정을 가꾸는 건 아주 힘든 일이야. 푸는 그렇게 말하면서 입에 묻은 꿀을 핥고는 노래를 부르기 시작했어요. 땅을 파고 씨를 심고 물을 주고 기다려요. 빨리 나오세요 꽃잎들. 우물쭈물 하지 마세요. 동쪽을 보세요. 서쪽을 보세요. 꽃잎이 좋아하는 햇잎 쪽으로 고개를 돌리세요. 푸는 노래를 부르는 게 너무 재미있었어요. 그래서 또 불렀죠. 피클리 나뭇가지로 구멍을 만들었어요. 그때 루가 깡충깡충 튀어와서 안녕 루, 난 오늘 해바라기 씨를 심을 거야. 푸가 말했어요. 심고 나서는 반드시 흙을 톡톡 두드려 줘야 한단다. 루가 가르쳐 주었어요.
며칠이 지났어요. 그동안 피글릿과 루는 날마다 푸우가 정원을 가꾸는 것을 도와줬어요. 물도 주고 잡초도 뽑고 흙도 두드려주고 정원을 가꾸는 건 정말 힘든 일이었어요. 근데 푸우가 한 일이라곤 날마다 노래를 바꿔 부르는 일뿐이었지요. 왜 아무 소식이 없지? 루가 흙을 들여다보면서 말했어요. 그는 쪼그리고 앉아 흙을 보면서 말했죠. 너희 꿀 좀 먹을래? 푸우가 노래하듯이 물었어요. 다음날 토끼가 왔어요. 땅도 파고 씨도 심고 물도 줬는데 해바라기가 안 나와. 피글릿이 한숨을 내쉬었어요. 토끼가 머리를 긁적긁적 하더니 물었어요. 그거 이상한데 얼마나 깊이 씨를 심었니? 피글릿과 루는 푸우를 보았어요. 씨! 푸우는 깜짝 놀라 되물었어요. 푸우는 꿀단지 안을 들여다보고는 슬픈 목소리로 말했어요. 어떡해? 그리고 <coughs> 정원일을 하면 배가 고프거든. 푸우는 설명했지요. 모두들 아무 말도 않고 가만히 있었어요. 조금 뒤 토끼가 허무하고 헛기침을 했지요. 괜찮아, 푸우. 토끼는 말했어요. 내가 도와줄게. 날 따라와. 세 친구는 토끼를 따라 토끼네 정원으로 갔어요. 토끼네 정원에 키가 큰 해바라기가 많이 있었죠. 토끼는 친구들에게 삽을 주며 말했어요. 모두 해바라기를 주위를 빙 둘러서 땅을 파. 토끼가 말했어요. 뿌리를 다치면 안 되니까 조심해. 피글릿과 루는 땅을 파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푸우는 삽에 기대 서서 구경만 했어요. 너도 빨리 해, 푸. 토끼가 슬펐어요. 푸우와 피글릿, 루와 토끼는 각각 해바라기를 깼어요. 그리고 조심스럽게 푸우 정원으로 가지고 가서 심었어요. 푸우네 정원 마음에 드니 토끼가 물었어요. 내 정원이 아니야. 우리 정원이야. 너희가 없었다면 난 이렇게 멋진 정원을 갖지 못했을 테니까. 푸우가 대답했죠. 친구들은 일을 마치고 모두 누워 쉬고 있었어요. 푸우야, 우리 정원에 이름 붙여야 하지 않을까? 피글릿이 말했어요. 응, 그래. 좋은 생각이야. 푸우가 고개를 끄덕였어요. 모두 열심히 정원에 붙일 이름을 생각했어요. 마침내 푸우가 말했어요. 친구들의 정원이라고 부르면 어떨까? 그날부터 모두 그 정원을 친구들의 정원이라고 불렀답니다. 끝.